안녕하세요, 부처님.
안녕, 곰돌아. 잘 지냈어, 곰돌아?
네, 잘 지냈어요. 얼마전에 이모들이 싸웠어요. 화를 내며 싸웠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화에 대해서 궁금해요.
곰들은 서로 다른 이유로 다투고 있었지.
건들지 마라, 으르렁.
너야말로 건드지 마라. 한 곰이 일어나 비난하고 목소리가 커졌지.
너가 그렇게 돼서 그렇게 된 거야.
두 곰은 서로가 맞다며 타협하지 않았지. 작은 갈등은 점점 커져 분노로 바뀌어.
야!
결국 두 곰은 서로 싸웠지.
결국 일로 와, 이씨, 이씨.
서로에 대한 화는 점점 걷잡을 수 없었어.
으아!
마치 커다란 타오른 불길 속으로 말이지.
으아! 일로 와,
한치의 물러섬 없이 서로를 탓했지. 곰을 싸워서 서로에게 상처를 주었지.
이, 아!
계속해서 새로운 불을 만들면 말이지. 과거
과거의 모든 화를 불러내면 말이지.
야, 네가 지나가는 거야? 어? 네가 내한테 했잖아, 이 새끼야.
끝없는 타오르는 불꽃 속에서 그렇게 끝없게 싸웠지.
어? 야이씨, 네가 아니야, 이 새끼야. 아야, 이씨. 뭐라는 거야, 시끄럽다, 이씨.
모두가 재가 되면 말이지.
야, 너라면 어떻게 할까?
으아! 저는 막 으르렁 화내는 상대에게 잠깐만요, 진정해가요. 지금 불타고 있어요. 하고 말하는 거죠. 으르렁! 그만!
두 곰은 어떻게 되었냐고? 서로를 화를 알아차린 그 순간
아, 차가워! 물벼락을 맞듯이 전신이 번쩍.
번쩍! 그제서야 정신을 차린 곰들은 진정하며 서로 차분하게 화를 바라보며 그렇지.
아, 차가워. 미안해.
나도 미안해. 마음의 불꽃을 꺼트려 갔어. 쉽지 않았지만.
미안.
아니야. 내가 잘못했어.
불이 꺼지자 두 곰은 서로에게 미안해졌어.
미안해.
나도 미안해.
그렇게 곰들은 서로 사과를 주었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사과할게.
사과할게.
사과할게. 아이, 쏘리.
다시는 싸우지 말자.
다시는 싸우지 말자. 두 곰은 마음이 더없이 편안해졌지.
곰들은 사이좋게 손을 잡고 떠났지.
곰들은 야, 이제 가자.
룰랄라.
집에 가자. 오늘은 여기까지 화에 대해서 사유해봐.
여기까지 화에 대해서.